안녕하세요, 집돌이 여행충입니다. 오늘은 롯데 이 군 야구장이 있는 상동에서 그 이 군 경기를 잠시 관람을 하고 저녁에 이제 사직에 가서 일 군 관람, 오늘은 이 군과 일 군 관람을 다 할 예정인데, 그 전에 이제 곧 여름이거든요. 지금도 날씨가 거의 한 삼십 도까지 올라가서 더운데, 그래서 상동 야구장에 놀러 오면은 그 근처에 이제 있는 김해의 계곡, 장척계곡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장척계곡에 물놀이 할 만한 곳이 있나 싶어서 한번 훑어보고 상동 야구장으로 갈 생각입니다. 여기가 장척계곡 유원지 찍고 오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가 주차장이거든요. 화장실도 있고, 여기 건너편에 보면은 저기가 장척계곡입니다. 와, 날씨 삼십 도 엄청 더워요 벌써. 여기가 지금 장척계곡 입구입니다. 아직까지 이제 완전 피크 때가 아니라서 사람이 거의 없는데, 여기는 거의 이제 종량제 봉투만 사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거든요. 여기가 이제 장척계곡 입구입니다. 벌써 계곡 소리가 들리죠? 어? 어, 수량이 좀 있네. 어, 어, 예전과 달리 옛날에는 거의 발당굴 정도밖에 안 됐는데 수량이 좀 있네요. 물소리 시원합니다. 평일날 나들이 오신 분들도 있긴 있네요. 예전에 이쪽 밑으로 하면은 웅덩이가 있어가지고 내려가 볼게요. 이 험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이쪽 라인에 예전에 웅덩이가 있었거든요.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아, 계곡 좋죠? 시원하게. 이렇게 깊은 계곡은 아니긴 한데, 아, 물 보세요. 깨끗합니다. 이런데 이제 돗자리 펴고 앉아가지고 많이 놀거든요. 야, 이 밑에 웅-, 웅덩이 물놀이 많이 하고 있었거든요. 그늘이고 하니까 좋잖아요. 여기가 물놀이 포인트 중에 하나죠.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확실히 여기 그늘에 있으니까, 그늘에 물 내려가는 거 보니까 되게 시원하네요. 아, 근데 날파리들이 좀 있네. 여기 이제 데크길을 따라서 올라가 봐도 되거든요. 올라가다 보면 오른쪽 저기가 다 계곡이에요. 여기 가든들이 쫙 있고, 이렇게 평상들이 있거든요. 평상들에서 이제 자유롭게 자리 잡고 놀면 됩니다. 바로 앞에 이제 이렇게 계곡이고, 어, 물가에 한번 내려가 봐야죠. 어, 이게 계곡이 정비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지 않았거든요. 계곡이 새로 정비됐네. 바닥이 막 그래가지고 물놀이 하기 좀 어려웠는데, 어, 장척계곡 좋아졌는데요. 어, 물도 엄청 깨끗하고 좋은데요.
오, 좋다. 새로 정비돼가지고. 아, 근데 얼굴에 이 날파리들이 너무 달라드네요. 이것만 빼면 좋은데, 아, 이게 좀 별로네. 조금 더 올라가 볼까요? 이쪽 라인은 좀 햇빛이긴 한데, 아, 그래도 이런 데는 그늘이네요. 약간 물 깊이도 좀 있고 앉아있으면 시원할 것 같은데, 저기 또 한 팀이 놀고 계시네요. 와, 그늘인데도 오늘 날씨가 더워가지고 좀 더운데 오늘 같은 날은 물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장척계곡에 오면은 여기 가든이 많거든요. 보통은 이제 가든에서 백숙이나 이런 거 시켜 먹으면서 그 가든에서 좀 놀다가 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쪽 라인이 이제 계속 그늘인데 여기는 물놀이 하기엔 좀 그렇고, 네, 가든들이 이렇게 좀 있어요. 오면은 주말 같은 때는 저런데 가든에 있는 평상 이런데 해가지고 막 백숙 시켜 먹고 하거든요. 수박 같은 거 사가지고 도시락 싸가지고 와서 이렇게 어차피 입장료도 없고 하니까 이렇게 공짜로 그냥 잠시 놀고 가기에 당일치기 하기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장척계곡 놀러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제 밥 좀 먹으려고요. 저기가 바로 상동야구장이거든요. 상동야구장인데 상동야구장 바로 입구에 있는 롯데 선수들이 이제 가끔씩 먹으러 온다고 소문난 여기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차들이 좀 있는 걸로 봐서 사람들이 좀 있나 보네요. 안녕하세요. 어, 잠깐만요. 메뉴 뭐 있어요? 밀면 하나 주세요. 네, 뭘, 뭘 줄까요? 뭐. 전부 다 식당에 다 선수들 사인입니다. 점심 먹고 상동에 왔습니다. 이제 한 시부터 경기 시작인데 지금 열두 시 좀 넘었거든요. 네, 생각보다 좀 일찍 왔는데 혹시나 선수들 좀 만날 수 있을까 싶어서 왔습니다. 진짜 상동 오랜만에 왔는데요. 여기가 자이언츠 상동구장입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입구 주차장이 몇 개 안 돼요. 아마 이쪽이 숙소일 건데, 네, 자이언츠 버스랑 있죠. 여기가 이제 연습하는 데고, 여기 이제 여기가 지금 안에가 경기장이에요. 지금 여기가 이군, 이군구장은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우리가 있는 데가 여기, 여기 입구가 여기거든요. 이렇게 차 타고 올라와서 주차장이 없어져 가지고 여기다 차를 대고, 여기 보조 경기장이 이쪽 옆에 보이는 이거, 그다음에 여기가 이제 주경기장이 지금 앞에 있는 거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관람석은 이렇게 이 층으로 올라가면은 있어요. 어, 사람들이 좀 있네. 여기가 이 군 관람석이거든요. 이거 적당한 데 자리를 잡아야겠네. 자, 여기가 상동 전경입니다. 메인구장. 이렇게 야구 경기를 볼 수 있고요. 뭐 관객 관람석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좀 많아졌어요. 전광판은 옛날에 아날로그식.
네, 구월 월간 메디 퓨처스 수상 타자 부문 수상자는 롯데자이언츠 이선우 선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음, 우리 이 군에 임작가가 있었네. 야, 이 회 초인데 벌써 육 대 영입니다. 야, 노검사 오랜만에 보네. 아, 파울이네. 음, 자, 투아웃 만루 상황. 에헤이, 씨. 예, 육 대 영으로 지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롯데 이 군 경기를 오랜만에 보다 보니까 지금 이 군에서 있는 그 수준이 올라와야 이게 어느 정도 이 회복이 될 텐데 그게 안 돼가지고 지금 일 군까지 이렇게 좀 영향이 미칠 것 같아가지고 지금 조금 보면서 답답한 지금 그런 기분이 들고 있습니다. 지금 관중석은 거의 근데 거의 다 찼어요. 지금 이렇게 거의 다 찼어요. 아하, 육 대 삼으로 졌습니다. 아, 이제 폐호라서 그런지 이 군에 와도 지네요. 자, 상동에서 사직으로 왔습니다. 이 군 경기는 졌지만 이제 일 군 경기가 중요한 거니까 이제 오늘 키움전 이 차전인데 키움이 꼴찌고 우리가 팔 위인데 강한 팀들한테 요새 잘 해놓고 또 어저께 그 키움 꼴찌한테 졌거든요. 오늘은 좀 이 차전인데 이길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이 차전에 왔습니다. 오늘은 이제 테이블석으로 올해 처음으로 테이블석 출격합니다. 테이블석에서 얌전히 이제 앉아서 야구를 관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테이블석입니다. 와이드 탁자석. 이렇게. 지인이 롯데카드 사십 퍼센트 할인 받아가지고 싸게 왔습니다. 그래서 꼬시기 치킨 다니고 계신 분이 모임에 계신데 꼬시기 치킨 협찬도 받았습니다. 아, 오늘 두 번째 경기는 키움이랑 해야 되는데, 아, 상동은 졌지만 오늘 키움이랑 경기는 이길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건배 한번 하시죠. 대박, 아까 사람 더 는 것 같은데? 거의 꽉 찼는데? 나오냐고. 아. 장원, 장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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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할 일 푼 돌이네. 높네, 타율.
강성빈.
아, 어!
힘이 너무?
아, 안 뻗네, 안 뻗어. 아. 어! 야! 이거다, 이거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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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기야, 디어, 차. 어기야, 차! 야, 손호영 한 번 더 때려줘. 이 번 타자, 손호영.
대포로 갔다. 아.
아!
롯데였으면 안타인데요.
어! 아! 와, 저걸 잡냐?
롯데 박수. 어!
어! 아,
타, 이거 타다, 이거 타다.
어! 어! 야! 야, 이마 애매하더라, 어쩐지. 네, 아씨, 김민성이잖아, 근데. 대, 대타 없나, 대타?
산나무산이네, 산나무산. 대타 전준우.
아, 대타 한번 가자. 어! 아이씨.
아이, 번트 되라니까. 와!
어!
야, 수비 잘하노!
이재상 thank you!
어, 뭔데? 제발 그냥 외야 플라이 하나만. 강나무.
아씨!
아, 좀 더 멀리 쳤어야지.
못 오잖아, 임마!
아, 되겠다, 되겠나?
이거 못 온다!
그래, 아! 아! 세이브다, 세이브다. 아, 이거 김민성이어서 못 왔다. 아.
인정. 너무 작아.
빠빠빠바바빠빠바바빠빠바빠. 황성빈. 어, 어! 야, 빅이닝 가자! 야, 쓰리런 안 가자, 쓰리런. 아, 연타석 가자, 연타석. 어! 진짜다! 우와, 진짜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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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동희 미쳤다! 와! 야, 요새 저 정도는 잘 없는데, 그래도. <laughs> 어때에서 너
알바 하세요.
안타세리라 롯데.
왜 이리 늦게 왔어요? 이십 분 기다렸는데. 야구 보려고 알바 안 돼요.
그렇지, 좋지. 돈 벌고 하고.
그러니까 안타 칠 때마다 눈이 돌아가네.
아, 우리, 우리 방 들어올래. <laughs> 나승엽 안타. 어! 아, 씨. 휘다, 휘어. 아. 아, 빅이닝 중입니다. 지금은 오 대 영. 나승엽. 오케이! 돌아, 돌아, 돌아! 돌아!
그 어디 있어.
최강 롯데.
뭐, 뭐해, 다.
아. 아, 레이스 요새 영 안 살아나네. 와, 와, 와. 롯데자이언츠. 세리라, 안타, 안타, 자이. 어, 씨, 어, 일로다. 아. 아, 우리 열로 두 개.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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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밑에, 밑에. 아, 열로 왔는데, 옆으로. 아, 자, 말을 해줬잖아, 내가.
와, 몰랐어.
옆에 바로 옆에 굴러갔는데.
아, 주라.
네, 주라. <laughs> 아, 그거는 근데 열로 안 왔어. 뭐하노?
뭐, 뭐, 뭐 한 거예요?
야, 왜 뛰었는데? 그 동생 그룹.
유일세 동생도 있어요?
자, 팔 회 투아웃에 김원중이 올라옵니다. 어. 와, 이겼다. 오늘 드디어 오 승을 달성했습니다. 수훈 선수 인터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말할 게 없지.
어, 또 이번 경기가 위닝을 가져갈 수 있는 발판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이겨서 기분이 좋고요. 또 내일 경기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때에 윤동희 세리라 안타 세리라.
오늘도 너무나 잘 던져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승리 투수가 됐습니다.
어, 일단 승리 투수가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또 팬분들도 많이 야구, 야구장에 많이 와주셔서 네, 그런 응원들이 잘 들려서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와우.